이런 거 바로 내리겠습니다. 네.
<laughs> 네.
아, 그래요. 네.
음.
나중에 이거는 이제 개인 방송 돼요.
<laughs>
지금 뭐 채팅방에 근육 보이라고 해주신 분도 계시고요.
그렇죠.
예. 와. 뭐 그 정도로 어, 여러분에게 지금 뭐든지 다 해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있습니다.
네.
아, 이따 원샷 할게요.
그렇습니다. 네.
이따 원샷 하겠습니다. 이따 원샷 하고 뭐 서로 포옹도 충분히 할 수가 있고요.
음. 네.
네. 아, 그럼 뭐 중간에 뭐 어떤 분들은 뭐 여기서 어, 예, 마이크를 내려주세요 하면서 뭐 내릴 수도 있는 거죠. 내릴 수도 있는 거고요. 네. 자, 해설진 수고한다는 얘기도 있고요. 예, 다른 타임 중에 수많은 타임 중에 그 타임은 안 할 거예요. 여러분이 말씀해 주신 그 타임은요.
네.
네. 자, 보고 있습니다. 어, 뭐 토이캠 방송에서도 해주시나요? 가능합니다.
네, 가능합니다.
예, 나중에 가능해요.
그렇죠.
네.
여러분들이 버티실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, 예, 가능합니다.
원하면. 네, 그래요. 거기다가 밑도 끝도 없네. 예, 가능합니다. 그것도요.
네.
그것도 가능합니다. 거의 뭐 안 되는 게 없을 정도로 저희가 노래 불러주는 것도 좀 가능한데, 자, 그러면은 지금 최근에 그 연습하고 있는 곡이 있어요. 호랑 풍류가라고 <laughs> 라는 곡들이 있어가지고 뭐 다양한 곡들 연습 중인 곡이라.
아, 연습 중이라서 아직 공개하기가 조금 그렇습니다. 예.
네, 그것도 이제 언젠가 이제 완성도가 좀 높아지면은.
네네.